네, 페이지 이십사 페이지 실력 쌓는 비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요, 일과 칠분의 오 나누기 삼을 계산하는 과정이다. 기역, 니은, 디귿에 알맞은 수를 써놓으시오 나왔죠. 우선 첫 번째 과정은 나누기식을 썼고요. 두 번째 식은 이제 어떻게 됩니까? 이제 얘를 가분수로 바꾸는 과정이네요. 그렇죠? 세 번째 과정을 보니까 얘는 그대로입니다. 그 다음에 얘가 곱하기로 바뀌었어요. 나누기가 곱하기로 바뀌었기 때문에 여기에 들어갈 것은 바로 자연수 분의 일 이렇게 놓으면 되겠죠. 그래서 기역에 들어갈 것은 일, 니은에 들어갈 것은 삼. 그래서 삼분의 일 계산을 해주니까 이렇게, 어, 우선 약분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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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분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곱하면 칠, 이렇게 곱하면 사 이렇게 되고요. 물론, 어, 이 과정에서 우리, 우리 여, 여기서 살펴보겠습니다. 이 과정에서 칠분의 십이 곱하기 삼분의 일을 이렇게 곱하고 곱해서 풀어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이제 공통된 수로 어떻게 된다? 나눠야 돼요. 아까 같이 삼으로 나눠지니까 칠분의 사 이렇게 만들면 되는데, 생각해 보십시오. 여기서 이렇게 약분을 시킨 다음에 이 단계를 건너뛰고 이렇게 오는 게 편한가요? 아니면 곱한 다음에 다시 나누는 게 편한가요? 당연히 여기서 야-, 처리를 한 다음에 바로 오는 게 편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항상 이렇게 분수가 이렇게, 어, 있으면, 있으면요, 어, 항상 약분을 시키려고 노력을 하세요. 그래야지 늘, 늡니다. 실력이. 다음을 계산해 보시오 라고 나왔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대분수 나누기 자연수인데요. 뭐한다? 첫 번째 대분수를 뭘로? 어, 가분수로 바꿔야 된다. 가분수. 그래서 바꿔볼게요. 칠, 팔에 오십육 더하니까 얼마가 됩니까? 육십삼 이렇게 되겠죠. 나누기 구보다 배수다. 배수면 바로 나눠줍니다. 구, 칠은 육십삼 이렇게 해서 구, 칠은 육십삼이니까 이렇게 정답이 바로 나오네요. 대분수, 가분수로 바꿔주면요. 칠이 십사, 둘이 더해주니까 십오, 이분의 나누기 사.
어떻게 된다? 둘이 배수가 아니기 때문에 어, 얘는 얘랑 이렇게 곱하면 됩니다. 그쵸? 이렇게 약분이 더 이상 안 되기 때문에 팔분의 십오. 아직 끝난 거 아닙니다. 칠 일은 칠, 칠이 십육, 십육이 커지기 때문에 일, 어, 팔 일은 팔, 팔이 십육이죠. 팔 빼주면 칠, 이렇게 정답이 나오겠습니다. 얘도 대분수로 바꿔주면 오 일은 오 해서 둘이 더해주니까 오분의 칠 이렇게 될 것이고요. 나누기 칠 이렇게 될 것인데, 어, 이게 나눠지네요. 그쵸? 그래서 칠 나누기 칠, 똑같은 수를 나누면 얼마다? 일이다. 여기서 주의할 것도요. 이렇게 똑같은 수를 나눠주면 항상 일이 됩니다. 이게 나중에, 지금은 어렵지 않습니다. 숫자만 나올 때. 만약에 이런 게 나오면요, 어, 헷갈리기 시작하거든요. 어, 에, 이거 뭐지? 왜냐면 우리는 이렇게 자연수, 우리 자연수의 세상에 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분수, 소수가 오더라도 똑같은 수를 나누면 일이다. 만약에 분수 십분의 삼 나누기 십분의 삼에도 똑같은 수를 나누면 일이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유용하게 쓰입니다. 어, 사, 삼, 십이고요. 둘이 더하니까 십삼이고요. 삼분의 십삼 나누기 이. 안 나눠지네요. 그러면 밑에 거랑 곱을 할 것이다. 밑에 거랑 곱을 할 것이고요. 위에는 그대로 있다. 육분의 십삼 이렇게 될 것이고요. 육 일은 육, 육이 십이. 그래서 이렇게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어, 나, 나누기식을 두 가지 방법으로 계산해보라 나왔는데요. 방법 일은 우선 얘는 똑같습니다. 얘를 가분수로 바꾸는 것은 똑같아요. 구 일은 구, 구, 이, 십팔 해주니까 둘이 더하면 이렇게 가분수 바꾸는 거는 뭐 배웠으니까 미리 할게요. 이십이 됐고요. 구. 얘 같은 경우는 구, 이십 나누기 십, 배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배수기 때문에 바로 나눠주면 되죠. 구분의 이. 두 번째는 구분의 이십을요 나누기 십인데, 어, 이거는 구분의 이십이고요. 얘를 뭘로 곱하기 수로 바꿔주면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약분, 십하고 이가 이렇게 약분이 되네요. 그래서 곱해주면 구, 곱해주면 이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가겠고요. 칠 번 몫이 큰 것부터 차례대로 번호 안에 쓰시오. 그럼 정답은 세 개가 있으니까 일, 이, 삼 이렇게 되죠. 가장 큰 게 일이 되겠습니다.
어, 대분수로 바꿔주시면 오분의 육 나누기 십팔. 그러면 얘는 곱하기식으로 바꿀게요. 오분의 육 곱하기 십팔분의 일. 뒤에가 배수인 경우는 이렇게 곱하기로 바꾸시면 됩니다. 얘가 배수인 경우는 이렇게 곱하기식으로 바꿔서 약분 처리를 이렇게 해주세요. 일이고 삼이다. 곱하고 곱하고 하니까 십오분의 일이다. 얘는 십오분의 일이다. 그리고 이거 답을 구했을 때는요, 여기다 하나 써주세요. 그래야지 나중에 이렇게 문제 풀었을 때 헝클어진, 복잡해진 문제들이 있어서 못 찾을 때 여기다 써놓으면요, 잊어버리지 않겠죠. 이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어, 이분의 얘가 삼입니다. 그쵸? 삼. 그 다음에 얘가 밑, 얘 나누기 육인데 얘가 배수네요. 그때는 어떻게 한다? 곱하기 십으로 써주어라. 그 다음에 약분을 이렇게 해주시면요, 이가 남고 둘이 곱하고 둘이 곱하면 되겠네요. 얼마가 된다? 사분의 일. 사분의 일. 얘 보면은 사, 일은 사 더하니까 칠. 그래서 사분의 칠 나누기 십사인데요. 얘가 배수다. 배수, 뒤에 수가, 나누는 수가 배수인 경우는 곱하기로 바꿔서 약분을 이렇게 쳐주면 밑에 거 곱하면 팔, 위에 거 곱하면 일. 그쵸? 이렇게 이제 정답이 이렇게 세 개가 나왔는데 우선 명칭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아이고. 어, 이렇게 어떤 수분의 일, 그래서 위에 분자가 일인 분수입니다. 이 분수를 뭐라 부르냐면요, 우리는 단위 분수라고 불러요. 단위 분수의 특징은요, 밑에 수가, 밑에 분모가 작을수록 크다, 클수록 작다, 이런 뜻입니다. 한번 이거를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똑같은 일이 있어요. 이렇게 똑같은 일, 똑같은 일. 선생님이 똑같이 만들기 위해서 이거 복사를 합니다. 그럼 똑같죠? 그 다음에 얘도 똑같이 복사해서 이렇게 쓸게요. 똑같이 복사해서 이렇게 씁니다. 그래서 단위 분수의 특징에 대해서 설명하려고 하는 겁니다. 첫 번째, 우리 이분의 일을 살펴보면요, 두 개 중에 하나죠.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삼분의 일을 살펴보면요, 이렇게 될 겁니다. 사분의 일을 살펴볼 거면요, 이렇게 될 겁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우리 육분의 일을 살펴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음, 잠시만요. 어, 좀 어려운데 삼분의 일을 어떻게 절반씩 이렇게 나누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육분의 일. 보시면 이, 이게 바로 가리키는 겁니다. 그렇죠? 이분의 일은 두 개 중 피자 두 개, 피자를 양, 두 개로 나눠서 먹는 거고, 삼분의 일은 어떻게 됩니까? 피자를 전체를 세, 삼으로 나누고요. 사분의 일은 전체를 사분의 일, 육분의 일은 전체 육분의 일. 그러니까 나누면 나눌수록 어떻게 됩니까? 어, 양이 작아지겠죠. 이렇게 생각해도 돼요. 이분의 일은 두 명이서 피자 한 판, 두 명이서 피자 한 판 먹는 거다. 삼분의 일은 세 명이서 피자 한 판을 먹어요. 사분의 일은 네 명이서 나눠 먹는 거고요. 육분의 일은 여섯 명이서 나눠 먹는 거예요. 그럼 한 사람이 먹는 양이 점점 줄어들겠죠. 그래서 밑에 분모가 클수록 작아진다는 말은 먹는 양이 적어요. 피자. 그래서 분수 생각할 땐 피자 생각하면 돼요. 하나를 먹는데 여러 명이서 먹으면 먹는 게 작아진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그쵸? 그렇게 보시면 가장 큰 거는 얘가 가장 큽니다. 네 명이서 하나 먹는 거. 얘가 첫 번째고요. 그 다음에 여덟 명이서 피자 한 판 먹는 게 그 다음이고요. 열다섯 명이서 먹으면 솔직히 지금 한 판 피자 먹지도 못하겠죠. 그쵸? 조금씩 뭐 토핑이나 조금씩 먹는 수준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하다. 나눗셈의 몫이 작은 것부터 차례로 기호를 쓰시오. 나왔습니다. 똑같은 문제예요. 우선 어떻게 된다? 기, 어, 가분수로 바꿔주시고요. 팔. 얘 같은 경우는 뒤에 있는 나눈 수가 배수인 경우는 어떻게 푸는 게 편하다? 바로 곱하기식으로 바꿔서 풀고요. 약분을 시켜줍니다. 육분의 일. 그렇죠? 니은 같은 경우도 어떻게 된다? 이거를 대분수로 바꿔주니까 사, 십오 나누기 십오 이렇게 되겠죠. 얘는 둘이 나누어지네요. 그때는 나누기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바로 사분의 일. 어, 이 삼십이고요. 둘이 곱하면 더하기 일이니까 얘는 십육분의 삼십삼 나누기 십일. 얘가 배수네요. 앞에 수가 배수인 경우는 바로 나누기 한다. 그래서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이제 좀 어려워졌어요. 십육분의 삼. 좀 어려워졌습니다. 비교하는 게 어려워졌어요. 분수 비교가 어렵겠죠. 우선 몫이 작은 것부터라고 했어요. 작은 거. 그러면 어, 우선 어떻게 하냐? 얘랑 얘랑 비교하면 아까 말한 것처럼 네 명, 피자 하나를 네 명이서 먹는 거, 피자 하나를 여섯 명이서 먹으면 네 명이서 먹는 게 크겠죠. 그걸 수식으로 나타내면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러면 애, 애 둘이를 비교했으니까 이제 얘를 각각 비교하면 되겠죠.
우선 십육분의 삼하고요. 사분의 일의 비교는 쉽습니다. 얘가 통분을 시키면 돼요. 얼마로? 십육분의 사. 사 곱했고요. 밑에 사 곱했습니다. 초등학교 오 학년 때 배웠던 거 통분을 통해서 하면은 어, 얘가 숫자가 더 크기 때문에 십육분의 삼하고 사분의 일은 사분의 일이 크다. 세 숫자 중에서 사분의 일이 어떻게 봅니까? 가장 크네요. 사분의 일이 크다. 그래도 사분의 일이 크다. 그러면 육분의 일하고 십육분의 삼을 비교하는 겁니다. 여기에서 좀 이제 설명해야 되겠고요. 어떻게 됩니까? 암기를 좀 해야 됩니다. 이거는 끝까지, 어, 수학을 배우는 그날까지 암기하고 있으면 편합니다. 분수 비교입니다. 어, 분수 비교. 만약에, 어, 원리는 통분입니다. 예를 좀 들게요. 통분. 그죠? 뭐 여기에는 예를 들게요. 육분의 일하고 십육분의 삼입니다. 얘를 통분시켜 줄 건데요. 최소 공배수가 아니라 그냥 얘들이 그냥 곱할 거예요. 육 곱하기 십육. 어, 육 곱하기 십육으로 통분을 할 겁니다. 그럼 얘가 육이 있기 때문에 얘한테는 얼마다? 일 곱하기 십육. 얘는 십육이 있기 때문에 얼마? 곱하기 삼 곱하기 삼. 얘는 곱하기 십육 곱하기 십육. 이렇게 하면 되겠죠. 얘는 얼마다? 삼 곱하기, 죄송합니다. 육이죠, 육. 삼 곱하기 육 해주니까 얼마 나온다? 얘는, 어, 밑에는 똑같은 수예요. 비교할 필요 없습니다. 얘만 비교하면 돼요. 십육이 되고 십팔이 되니까 어떻게 된다? 얘가 더 크다. 이런 식으로 비교가 된다고요. 근데 자세히 살펴보면요. 원래 여기가, 여기가 보니까 육분의 일이고 여기가 십육분의 삼인데 지금 얘랑 얘랑 비교했잖아요. 그쵸? 어떻게, 이 수는 어떻게 나왔죠? 이렇게 곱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합니다. 그래서 곱해주니까 십육이 나오고요. 곱해주니까 십팔이다. 얘가 비싸다. 이렇게 찾는 겁니다. 통분을 하면요. 어차피 밑에 수는 같습니다. 그 대신 통분할 때 여기는 얘를 곱하기 때문에 얘랑 얘랑 곱해주면 위에가 통분되고 얘랑 얘랑 곱해주면 위에가 통분되는 그런 원리를 이용한 겁니다. 이해되셨습니까? 정답은 나왔어요. 다시 보겠습니다. 어떻게 하냐면요. 육분의 일, 십육분의 삼 나오면 이렇게 곱하면 십팔이 나오고요. 이렇게 곱하면 뭐가 나온다? 십육. 뭐 때문에? 통분. 둘이 통분하면 육 곱하기 십육, 육 곱하기 십육으로 통분할 거니까 여긴 육이 있으니까 십육을 곱할 거예요. 일단 십육을 곱하는 수랑 비교할 거고 여기는 십육이 있기 때문에 육을 곱할 겁니다. 그래서 육을 곱하는 수하고 비교를 한다. 이 두 개를 비교하면 되거든요. 그죠? 예를 한 두세 개 들어보겠어요. 어, 팔분의 오, 칠분의 사 비교해 볼까요? 어떻게 비교한다고요? 바로 곱하세요. 삼십오. 바로 곱하세요. 삼십이. 얘가 더 큽니다. 어, 백분의 팔, 백분의 칠십구, 구십구분의 칠십육 너무 큰 수, 너무 큰 수는 계산하기 힘드니까 이거는 다음에 하시고요. 십일분의 육, 십분의 오 이런 경우 이런 거 해주면 곱해주면 육십이고요. 곱해주면 오십오. 누가 더 크다? 얘가 더 크다. 어렵지 않죠? 어, 십삼분의 칠, 십일분의 오. 둘이 곱해줍니다. 칠십칠, 둘이 곱해주면 육십오. 얘가 더 큽니다. 어렵지 않죠? 그쵸? 주의해야 될 점은, 주의해야 될 점은 이렇게 곱한 걸 여기다 쓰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곱한 걸 여기다 쓰시고, 어, 얘가 더 크다. 이렇게 쓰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통분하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 이렇게 통분해서 여기다 써야 된다. 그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곱해서 곱한 수, 여기다 곱한 게 곱한 수, 비교해서 큰 수, 그게 큰 순서. 이렇게 비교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우리 아까 어, 사분의 일이 가장 크다고 했었으니까 니은이 가장 큰 게 작은 것부터 차례로 쓰니까 가장 큰 게 뒤에 나오면 되겠고요. 육분의 일하고 이제 얼마를 비교한다? 십육분의 삼 비교하는데 곱해준다 십육, 곱해준다 십팔. 얘가 크기 때문에 육분의 일이 가장 작다. 정답은 기역이 가장 작고요. 그 다음에 디귿, 그 다음에 니은 순서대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구 번 보겠습니다. 잘못 계산한 것을 찾아 이유를 쓰시고 바르게 계산해 보시고. 뭐가 틀렸습니까? 여기 있죠, 이거, 이거. 이거를, 이거 말도 안 되죠, 있죠? 왜 그렇습니까? 가분수 바꿔야 된다. 가분수로. 그래서 이유를 써라. 어, 대분수를 가분수로 바꾸지 않았다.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고요. 어, 풀어주시면 십사 더하기 삼 해주니까 십칠, 칠분의 나누기 삼 안 나눠지죠? 그럼 둘이 곱하기로 해서 써주시고요. 곱해주니까 이렇게 나오네요. 대분수 아니니까 그대로 정답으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원래는 밑에 있는 이제 다음 페이지랑 같이 풀어야 되는데 지금 여기서 설명할 부분이 좀 많았습니다. 첫 번째는 이 단위 분수에 대해서 선생님 정리를 한번 했고요. 두 번째는 분수 비교인데 이제 통분을 위한 분수 비교인데 간단하게 빨리 할 수 있는 거. 이 두 가지는요, 수학 원리 엄청 중요한 원리니까 꼭 기억해 주시고 이거는 외워두시면 나중에 엄청 편하게 쓰인다. 그것까지 아시면 되겠죠.